자, 오늘은 낚시대회가 있어서 낚시대회를 하려고 합니다. 사실 이거 했었는데 영상을 이걸로 찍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타임슬립해서 합니다. 뭐 이거에 대해 비난이 있을 수 있겠지만 부득이하게 이렇게 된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아, <laughs> 낚싯대 없대. 아, 사실 그냥 <laughs> 낚시만 하는 모습만 보여주려고 했는데 부득이하게 집도 정확히 오늘이 그 Easter 이벤트 있는 날이었거든요. 그래서 여기 다, 아, 이거 보여줄 생각은 진짜 없었는데. <laughs> Easter rug, 그러니까 지금 여기 지금 제 집에 있는 장식들은 다 Easter 시리즈라고 보시면 됩니다. 뭐 Easter rug, Easter arch, Easter 뭐 침대, 뭐 이건 주제가 아니니까 넘어가고 떡밥 챙기러 왔으니까. 지금 가구들 많죠? 아직 귀찮아서 배치 안 한 것도 많아요. 일단 떡밥을 챙겨서 시작하겠습니다. 아무튼 이제부터 낚시하겠습니다. 두 번 할 것 같아요. 한 번만 하려고 했는데 자, 일단 달립니다. 이게 왜냐면 제가 이미 했기 때문에 알아요. 그 나름의 지금 경로를, 아, 낚싯대. 그리고 부득이하게도 지금 이게 소리를 제가 들으면서 하는 게 아니라서 잘 못할 수도 있어요. 이게 이거를 <laughs> 보여주고 싶어서 영상을 찍게 된 계기가 이거야. 지금 Easter 이벤트 중인데 이게 물고기, 그러니까 물고기 <laughs> 자꾸 계란이 나옵니다. 제 생각에는 그, 그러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뭐 크게 욕심은 없고, 그러니까 여섯 마리 정도 잡는 게 목표로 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일 분에 두 마리씩이죠. 총 삼 분이니까. 근데 떡밥을 챙긴 거는, 떡밥을 굳이 챙긴 이유는 뭐냐면은 시간 안에 이 게임이 재밌는 게 이제 낚시할 때 소리가 확 줄어요. 그러니까 집중하라는 거죠. 저도 말을 하다가 멈출 수밖에 없는 게 제가 지금 소리를 듣지 않기 때문에 지금 내가 이거 하면서 말해버리면은 고기 못 잡아.
지금 오로지 저의 그 손맛으로만 잡고 있습니다. 소리가 지금 마이크 문제로 들리지 않기 때문에 오로지 손의 감촉. 이 프로 컨트롤러가 진동이 그렇게 강하진 않아서 집중할 수밖에 없어. 안 그러면은 고기 못 잡아. 여섯 마리가 목표였는데 다섯 마리까지는 잡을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 여기까지 잡혔죠? 이렇게 하면 세이브. 여섯 마리가 목표인데 다섯 마리로 일단 종료했습니다. 한 번만 더 하고 마칠게요. 낚시 대회가 개최됐다. 그 참고로 제 비버인데 그래서 저스틴 비버입니다. 칠 포인트. 여섯 마리면 팔 포인트. 좋은 게 그 비버, 그러니까 저스틴이 물고기도 평소에 팔 때보다 비싸게 사주거든요. 그래서 돈도 벌고 낚시도 하고. 자, 마지막 한 번만 더 하고 마치겠습니다. 그러니까 오백 벨 투자해서 아까 천오백 벨 정도 받았으니까 이득이죠. 지금 이렇게 그냥 달리는 게 아니라 지금 물가를 보면서 달리는 거예요. 진짜 진동이 <laughs> 너무 작아. 이 진동 세면, 이거 진동 센 제품 있을까? 그러면 손맛 진짜 장난 아닐 것 같은데 지금 다 보면서 달리고 있는 것입니다. 그리고 저 마을 주민들 귀엽죠? 피라미. 오! 처음, 처음 낚는 거야 방금. 오, 피라미랑 똑같이 생겼어. 지금 Easter 이벤트 중이라서 계란만, <laughs> 계란만 안 걸리면 돼.
이거 피라미. 어, 계속 걸리네? 네온 테트라? 처음 보는데 나중에 알아봐야겠다. 이, 지금 이 정도 크기 계란일 가능성이 높아, 달걀. 참고로 지금 제가 달리는 코스가 사람마다 달라요. 그러니까 사람마다, 그러니까 이용자마다 이 맵이 달라서 저랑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. 아, 이거 봐, 이거 말하다가 이거 말하다가 감을 놓친 거지 지금. 그리고 이게 뛰는 것도 지금 적당한 거리를 두면서 뛰어야 돼요. 안 그러면 물고기 놀라서 도망가거든요. 그래서 제가 그냥 뛰는 것 같지만 다 거리를 봐가면서 뛰고 있다. 보이면 속도 줄이고 있다. 뭐 그렇다고 제가 이걸 엄청 잘하는 건 아니지만, 그러니까 이거 하는 방식이 두 가지 있어요. 그러니까 한 곳에 있어서 그냥 계속 떡밥만 뿌리는 방식이 있을 수 있어. 아, 지금 보여드릴게요. 그냥 어차피 이거 마지막이니까. 근데 저는 떡밥을 그렇게 쓰고 쓰면서 낚시하고 싶지 않아서 이러면 계속 물고기 생기거든요. 그렇게 할 수도 있지만 저는 그렇게 하지 않았다. 그래서 저는 이제 여기서부터 이렇게 쭉 다 가거든요. 이 끝에까지. 여기까지 갔는데도 불구하고 시간이 남았다. 그럼 여기서는 이제 떡밥을 뿌립니다. 여섯에서 일곱 마리. 딱 일곱 마리까지밖에 최대로 잡아봤던 것 같아요. 여덟 마리까지는 못 잡아봤고, 이거 정산한 다음에 그 오늘 이 낚시 대회를 통해서 제가 얻은 것을 어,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, 새총 있으면 저거 잡겠는데 <laughs> 새총이 없네. 제 마을이니까 제가 길을 잘 아는 거예요, 지금. 일단 정산하고, 아, 팔 포인트, 여섯 마리 팔 포인트죠. 생각해보니까 처음 보는 물고기가 있어서 얘는 받아야겠어요. 도감에 없을 수도 있어요. 다 팔겠습니다.
아까 오백 배 투자했는데 지금 거의 여섯 배. 남는 장사예요. 왼쪽 방은 낚시 대회로 얻은 것들로 구성했습니다. 이미 트로피 다 받았어요. 물고기 우산도 있구나. 어, 이제 이런 제품들은 필요가 없고, 어탁은 벽에 하나 더 걸어야겠다. 자, 어탁 하나 더 걸고, 그리고 오늘 도착한 돌돔 모형. 지금 이렇게 어, 낚시방입니다. 낚시방이에요. 이렇게 앉을 수도 있고 뭐 이렇습니다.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. 귀엽다. 근데 저기 생선건조대 사실 빼야 될 것 같아. 사실 집에 생선건조대를 넣는, 놓는 거 자체가 이거는 저 야외용이야.